회사에서 갑자기 전화가 와요. 그 순간부터 해고됐다라고 연락이 오면 일어나야 돼요. 저는 이제 미국에서 교수 생활을 오래 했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을 주고 법적으로 해고 통보를 해야 되냐 했더니 지금 나가라 그러면 나가는 거다. 진짜 충격을 먹었어요. 상관이 내일 나오지 마세요 하면 끝이에요. 인공지능이 도입되고 노동시장에 주는 영향이 바로 보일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느 업종일까? 가장 처음에는 업종들 위주인 직업들.
AI 개발로 인해 많은 사람이 걱정하는 부분이 일자리입니다. 현재 AI로 인해 한국 노동시장은 어떤 영향을 받고 있나요?
한국 노동시장도 거시적으로는 글로벌 그리고 특히 인공지능이 노동시장에 가장 먼저 영향을 주는 그 국가는 당연히 미국일 겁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대부분 인공지능 기술들이 현재 실리콘밸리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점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미국 노동시장은 이 세상의 그 어느 시장보다도 유연합니다. 그게 좋게 표현하면 유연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나쁘게 표현하다라면 사실 직원이나 노동자가 아무 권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하기 어렵겠지만 미국의 상당히 많은 기업들에서는 멀쩡하게 내가 일을 하고 있다가 회사에서 그건 이제 핑크 슬립이라고 부릅니다. 그 핑크색, 왜 그 봉투 색깔이 핑크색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전통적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회사에서 갑자기 전화가 오거나 문자가 오거나 이메일이 하나 와요. 내일부터 또는 어떤 경우에는 그 순간부터 해고됐다라고 연락이 오면 그 순간에 그냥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갑자기 경호원이 와서 지키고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경험을 한 게 저는 이제 미국에서 교수 생활을 오래 했었는데 당시에 제 일을 도와주는 비서 선생님이 있었고, 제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하고 그 학교에다 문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실험실에 그리고 제 연구실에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분들에게 이제 한국을 뭐 6개월 후에 간다, 뭐 대충 그런 계획이 세워졌을 때 언제쯤 이분들에게 이것을 통보해야 되냐, 뭐 어쨌든 이분들도 또 다음 직장을 찾아야 되니까 그 질문을 대학교 이 administration에 제가 문의를 했는데 제 질문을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도대체 물어보는 게 뭐냐요. 그래서 아니 어느 정도 시간을 주고 법적으로 제가 이분들에게 그 해고 통보를 해야 되냐 했더니 그냥 지금 나가라 그러면 나가는 거다. 저는 진짜 충격을 먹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 자란 독일에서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 기간이 있습니다. 당연히 법적으로 지켜야 되는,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게 있는데 미국에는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상관이 그 경우에는 저 같은 사람이 내일 나오지 마세요 하면 끝이에요. 단 학교에 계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법적으로는 아무 규제가 없지만 그냥 gentleman's agreement로 직원들이 그래도 다음 직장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을 좀 주면 그거는 너무나 고마운 일이고 한 일주일 전에 얘기해 주면 너무 고맙겠다.
그런데 법적으로는 아무 규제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날 제 비서분한테 지금 나가세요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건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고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인공지능이 도입되고 노동시장에 주는 그 영향이 바로 보일 겁니다. 여기서는. 이런 관점에서는 현재 미국의 노동시장 변화를 우리가 정말 잘 봐야 되는 게, 이론적으로 가능한 속도를 우리는 이미 미국에서 보고 있는 거고 한국에서도 비슷한 방향으로 갈 겁니다. 단 비슷한 속도는 아닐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러 가지 또 규제나 사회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속도는 비슷하지 않을까 싶고, 질문 자체에서 그렇다면은 어느 업종일까? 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가장 처음에는 물질적인 요소가 덜 중요한 업종들이겠죠. 정보 위주인 직업들 또는 데이터 위주인 실체가 없는, 가장 유명한 건 당연히 소프트웨어 개발, 디자인, 컨텐츠, 인간의 지적 노동만 있으면 사실 가능한 이런 능력들은 인공지능이 대부분 가장 먼저 대체하지 않을까 싶고, 당연히 두 번째로는 장비가 필요하고 실체가 있고 뭐 대부분 제조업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실체가 있고 없고를 상관없이 규제 산업인 경우에, 뭐 금융이거나 의료사업 같은 경우에는 실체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또 정부 규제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이 노동시장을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공계 인재를 비롯하여 한국 AI 기술 패권을 모두 빼앗기기 직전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뭐 이유는 아주 간단하죠. 지금 현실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아마 챗GPT 또는 제미나이를 구독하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챗GPT나 제미나이의 키워드를 입력하시고 답을 얻으면 이 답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현재 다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들이 다 그쪽에 있고요. 데이터 센터들이 그쪽에 있고 우리는 그 미국 빅 테크들, 기업들이 만든 LLM 모델을 현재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구나 이런 모델들을 추론하는 과정에서 또 하드웨어 역시 대부분 GPU 미국 기업들이 만든 걸 쓰고 있고, 특히 이 인공지능 모델 자체도 인터넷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사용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영어 위주 그리고 미국 데이터 위주로 학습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인공지능에서는 우리가 미국 데이터를 미국 기업들이 미국 알고리즘으로 미국 모델을 만들어서 미국에 있는 데이터 센터에 미국 GPU로 운영되고 있는 모델을 쓰는 겁니다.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냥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불과 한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래서 이게 무슨 문제가 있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는 sovereign AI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Sovereign AI라는 건 뭐냐면 대한민국 자체도 인공지능 주권을 가져야 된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는 이건 좀 약간 너무 국뽕 냄새가 나더라고요. 인공지능 시대, 특히 글로벌 비즈니스 시대에 AI 주권이라는 게 뭘까? 그리고 처음에 그 논의됐었던 거는 한국어 위주, 그다음에 한국 데이터 위주의 우선 LLM, frontier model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반대했었던 사람입니다. 이유가 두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미 글로벌 회사들, 빅 테크들이 만드는 인공지능 모델에는 한국어 모델 그리고 데이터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챗GPT나 제미나이 한국어로 대화해도 큰 문제 없습니다. 이제는 한국어, 영어 섞어서 해도 아무 상관이 없고요. 뭐 정서적으로 한국스럽지 않다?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 정서적으로 한국스럽지 않은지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만의 챗GPT를 만든다고 칩시다. 그것도 지금 그 국민 세금으로 만들자라는 건데 이게 무슨 경쟁력이 있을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최근엔 sovereign AI를 한다고 제가 제대로 이해했다면 앞으로 10년 동안 뭐 한 150조 정도를 투자한다라는 건데 매년 15조 정도입니다. 우리에게는 이게 많은 돈이지만 빅테크의 투자 규모를 보면 사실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거기서는 뭐 한 해에 수백 또는 수천조를 현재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에서는 이게 100%는 아니지만 대부분 인공지능의 퀄리티는 스케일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얼마나 모델이 크고 얼마나 많은 데이터, 얼마나 많은 GPU를 사용했는지 이런 관점에서 보면 스케일 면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실리콘밸리 빅 테크들의 기술력을 현재 능가할 수가 없습니다. 스케일만 가지고는. 물론 중국의 딥시크 같이 우리가 더 영리한 알고리즘은 개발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그래서 우리가 국민 세금으로 프론티어 모델, 뭐 한국어 챗GPT를 만든다라는 게 이게 마치 한동안 PC 운영체제죠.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스 또는 오피스 이게 다 미국 회사 거다 보니까 한동안 그러면 우리도 우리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대한민국 윈도우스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또는 워드를 대체하는 아래 한글 같은 거. 그래서 우리는 실천한 나라잖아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 한국어 운영체제는 뭐 실패했지만 그나마 워드 프로세서 아래 한글 쓰죠. 그런데 현상적으로 보면 갈라파고스 현상이 벌어진 거잖아요. 수출은 어차피 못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거고 이 시장 자체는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고 소비자에게도 선택권이 있는 소비자들은 어차피 쓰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어 워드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대부분 공무원들이 쓰고 있어요. 왜냐? 이게 법적인 규정은 아니지만 정부에서는 그런 걸 쓰라고 지금 분위기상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덜 효율적이고 성능이 덜 뛰어난 또 하나의 제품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어차피 경제적으로도 의미가 없고 아무도 안 쓰고 쓰는 사람들도 별로 선호해서 쓰는 게 아닌 상태. 그래서 저는 비슷한 일을 우리가 챗GPT 또는 LLM에서 또 하는 거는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최근에까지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sovereign AI에 대해서 살짝 제 의견을 사실 바꿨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어쩌면 대한민국만의 챗GPT 또는 LLM 같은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보험 차원에서 필요하지 않을까. 다시 말해서 이걸 우리가 쓰자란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도 보면 자동차, 여러분들 자동차에 타이어가 몇 개 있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아마 대부분은 타이어가 4개라고 말씀하실 텐데 아닙니다. 5개죠. 트렁크를 열어보면 그 안에 스페어 타이어가, 비상용 타이어가 하나 있습니다. 비상용 타이어가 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바퀴 4개 중에 하나를 바로 뽑고 비상용 타이어로 바꾸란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비상용 타이어는 절대로 기존 타이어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아마 사이즈도 좀 작고 그럴 거예요. 이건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저는 LLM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글로벌하게 벌어지고 있는 현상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지내던 세계화 시대는 이제 점점 끝나가고 이제는 각자 도생의 시대가 2025년 1월 달부터 시작이 됐죠. 그리고 이 각자 도생의 시대에서 국가들 간의 경쟁의 핵심이 인공지능 기술이 현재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에서도 이 빅테크들의 자유도가 많이 없어진 게 사실입니다. 3년, 4년, 5년 전까지만 해도 정부에서 기업이 하는 거에 가입을 한다라는 것은 사실 국내에서는 우리에게는 이게 너무나 친숙한 개념이지만 미국에서는 없었던 개념이거든요. 어? 기업들은 완전히 시장경제, 자유경제라는 개념이 확고했었는데 최근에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정부에서 유도를 하고 리드를 하기 시작했고, 특히 인공지능 관련으로는 상당히 많은 분야에서 정부의 영향력이 많이 커졌고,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GPU 같은 경우에 중국으로 수출하는 게 지금 거의 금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하드웨어뿐만이 아니고 AI 모델, 그 중에서도 오픈 소스 모델들. 이건 뭐냐면 이 빅테크들이 수백억, 수천억을 들여서 LLM을 만듭니다. 파운데이션 모델이라고 불러요. 이게 정말 시간과 돈이 많이 드는 거죠. GPU 몇천 대를 동시에 돌려서 몇 달 동안 학습을 시키는 건데, 대부분은 챗GPT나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혀있는 모델입니다. 우리는 코드도 볼 수 있고 특히 그 모델 안에 있는 가중치 값이라고 그러죠. weight matrix를 우리가 볼 수가 없고 우리는 그냥 사용만 하고 일반 소비자들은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쓸 수가 있고 기업에서 쓰기 위해서는 API 키, 돈을 또 많이 주면 API 키라는 걸 주면 본인 앱 또는 소프트웨어하고 연동시키는 건 가능하지만 우리가 그 모델을 새로 학습시키거나 fine tuning 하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뭐 우리는 open source 모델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open source는 아니고 open weight 모델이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메타의 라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소스 코드, 프로그램은 못 봅니다. 단 학습의 결과인 그 수천억 개 또는 수백억 개 되는 가중치 값을 우리가 다운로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뭐 LoRA 또는 RAG 또는 뭐 prompt optimization 같은 다양한 방법을 써서 fine tuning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국내에 있는 대부분 학교, 기관 그리고 기업에서 AI 모델을 자체 개발한다라는 얘기는 대부분은 이렇게 공개된 open source, 특히 라마 같은 파운데이션 모델을 가지고 와서 이것을 가지고 fine tuning 해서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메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얘기한 게 저커버그가 영원히 open source 하기는 어렵지 않을까요? 이제 본전 생각이 나는 거죠. 정말 많은 돈을 투자했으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국내 기관이나 기업에서 열심히 open source 모델을 가지고 fine tuning을 해서 잘 쓰고 있었는데 우리가 예측할 수 없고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미래에 하루아침에 그 모델이 막힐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뭘 할 수 있을까요? 대체로는 중국의 뭐 알리바바의 크웬 2.5 같은 경우에 정말 훌륭합니다. 그런데 좀 찜찜하기는 해요. 그 모델 역시 open weight 모델인데 이게 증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건 backdoor가 있지 않을까, 중국 모델들에는. 이게 backdoor가 있다라는 증명도 없지만 없다라는 증명도 없습니다. 당연히 중국 기업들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소스 코드를 못 봤기 때문에 우리는 모릅니다. 덕분에 그 정부에서는 이런 중국 모델들은 민감한 분야에서는 지금 쓰지 못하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어느 미래에 갑자기 우리가 fine tuning에 필요한 LLM이 공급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sovereign AI가 이런 미래를 대비해서 보험 차원에서 마치 자동차의 스페어 타이어 같이 우리만의 모델을 하나 보험 차원에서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단 이거를 일상생활에서 기업에서 제대로 된 모델이 있는데 이걸 대신 사용할까? 단 보험 차원에서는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최근에 하게 됐는데 이 모든 논쟁의 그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sovereign AI라는 개념은 네이버에서 몇 년 전에 제안한 개념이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sovereign AI라는 개념이 대한민국만의 LLM을 만들자라는 건지, 대한민국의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만들자 그러는 건지, 엔비디아에서 독립적인 뭐 반도체 산업을 키우자라는 건지, 또는 대한민국만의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자라는 건지 사실 정의가 현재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 인상은 덕분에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뭐 앞으로 우리가 전 세계 3대 AI 국가가 되겠다 그러는데 이게 정확하게 그래서 어떤 면에서 3대 AI 국가라는 건데 라는 것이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뭐 데이터 센터도 좀 만들고 파운데이션 모델도 좀 만들고 어플리케이션도 만들고 그냥 여러 개를 동시에 하고 있지 않을까. 약간 저는 외부인이기 때문에 그런 인상은 강력하게 받고 있습니다, 현재.